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태풍이 올라오는지 뭐가 되는지 오늘이 11월 첫날인데 비가 주럭주럭 와서 딱 좋습니다. 게으른 사람 잠자기 좋고 부지런한 사람이 일하기에는 비가 조금 많네요. <laughs> 이거보다 조금 덜 오면 좋죠. 그래도 뭐 어쩝니까? 서민은 먹고 살아야 되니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비 오는 날 건강들 조심하시고, 제가 열심히 <clears throat> 어째 최근에 와서 실수를 안 한다 했더만 이게 실수라기보다는 순서가 좀 바뀌었을 뿐이죠. <laughs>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뚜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뚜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뚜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숙기오뜨 붓다빠라입니다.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보디트리 후원회 앞입니다. 비가 오는 중에 그래도 채광이 여기가 좀 거중 나서서 <laughs> 여기에 앉았습니다. 제 앞에는 그 이영섭 선생님이 조각한 불모상이 있고, 보디트리 후원회가 인도의 어린 스님들을 교육을 시키고 인도 불교를 되살리고 부처님 정법을 잇고 그리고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기여하는 평화의 천사들을 키워내겠다 하고 원력을 세웠는데, 이영섭 선생님이 조각한 불모상이 딱 맞아서 모시고 있습니다.
오늘은 불교사 대원력을 세웠던 재가자를 소개하는 네 번째 대한불교진흥원을 세웠던 대원 장경호 거사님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그런데 첫 시간부터서 장경호 거사님에 대한 소개라기보다 왜 그와 같은 걸출한 어른들이 원력을 세우게 됐고 활동을 하게 됐는지 그 배경, 역사적인 배경, 사회적인 배경을 더 집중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이런 대한불교진흥원의 운동이 어떤 역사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것이 더 직접적이고 실질적으로 필요하다라고 봤기 때문입니다. 근데 어제 말씀드렸던 것은 통도사를 중심으로 해서 근세에 기라성 같은 불교도들이 모였고 그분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활동을 하게 됐다. <clears throat> 부산, 경남 그 중심의 통도사를 중심으로 해서. 그런데 한국을 놓고 보면 조선조 때는 대륙을 통해서 신문물이 들어오다 보니 그 신문물이 들어오는 관문이 평양이었고 100년 전부터 150년 전부터 해양을 통해서 신문물이 들어올 때는 그 관문이 부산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난 150년에 넓은 세상을 맨 처음 접하게 되는 곳이 부산이었고, 그러다 보니 많은 인물들이 부산으로 집결을 했는데 특히 통도사라고 하는 넉넉한 수행도량이 그걸 다 바쳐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국의 불교 활동의 지난 100년의 역사를 봐도 항상 그 출발점은 부산이었습니다. 부산, 경남, 통도사가 중심이 돼서 근세 한국 불교의 큰 흐름을 잡아냈었죠. 그래서 1905년 <laughs> 제가 동대에서 13년을 공부를 해놓고도 <laughs> 만날 연도가 헷갈립니다. 이럴 때는 좀 애매하게 1900년대 초반에 동국대학을 세우고 그리고 오늘날 보광중고등학교 그리고 마산, 울산 유치원 활동을 처음 시작을 했던 곳이 바로 통도사였고, 이런 흐름들은 한국 전체로 퍼져나가면서 불교가 교육사업에 뛰어들게 됐던 배경이었죠. 그러고는 이제 6.25 한국전쟁을 마치고 나서 60년대 말 70년대가 들어오면서 범어사 출신의 강덕 대장로께서 도심 불교 운동을 하자라고 해서 만든 게 그 유명한 불광법회지 않습니까? 오늘날 그 본부가 석촌호수 옆에 있죠. 아마 이 불광법회 운동이 어떤 의미에서는 가장 성공한 도시 포교 운동의 시초다라고 보셔도 될 거고, 이 운동을 맨 앞에서 펼쳤던 분이 바로 범어사 출신 강덕 노스님이셨습니다. 그러고는 70년대 말 80년대 초반이 되고 강남이 본격적으로 개발이 되고 정착되는 단계에서 강남 포교당 운동이 일어났었죠. 만약에 지금 강남에 능인선원이 없고 구룡사가 없었다고 한다면 강남을 모든 걸 기독교한테 다 내줬었어야 됐을 겁니다. 그 당시에는 봉은사가 큰 역할을 못했습니다. 지금은 봉은사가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강남에서 능인선원을 세웠던 지광스님 그리고 구룡사를 창건했던 정우, 아산 정우 대장로, 아마 이 두 분이 강남 불교를 지켜냈던 큰 힘이었죠. 80년, 90년. 그러니 강남에서 활동하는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이 두 스님이 미복했습니까? 아마 이런저런 들리는 이야기들로 보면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아계시는 것만 해도 기적이지 않나 <laughs> 싶습니다. 그런데 그 강남 도심 포교당 운동의 한 축을 담당했던 분이 바로 아산 정우 대장로이시죠. 그런데 이 정우 대장로는 구룡사만 세워서 했던 게 아니고 서울 근교의 뭐 분당, 일산 등 그 신도시가 만들어질 때는 항상 포교당을 세웠죠. 그게 벌써 20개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현대 80년, 90년에 들어오면서 강남을 지켜냈고, 그리고 서울 도심, 그리고 부도심, 그리고 그 위성도시가 신도시가 만들어질 때 20개가 넘는 포교당을 그 도심 가운데에 세우게 됐던 것도 바로 아산 정우 대장로 역할이었는데, 이 사행님이 통도사 출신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통도사는 전통적으로 포교국장 출신들이, 역량이 있는 포교국장 출신들은 조금 대외적으로 양껏 활동하는 걸 허용을 하는, 많이 허용을 해줬습니다. 어른 스님들이. 그래서 정우 대장로도 제보당 몇 년 앞서서, 몇 년이 아니고 한 10년 앞서서 포교국장을 하셨고, 저도 92년에 통도사 포교국장을 <laughs> 했었죠. <laughs> 그 80년대, 90년대, 2000년대로 오면서 서울 도심, 특히 강남을 중심으로 하는 신도시가 만들어질 때 그 신도시의 한복판에 절을 세우고 포교당 운동을 했고, 그것이 그 신도시들이 모두 통째로 기독교화되는 걸 막아내는데 큰 역할을 했죠. 그게 바로 구룡사였고 능인선원이었습니다. 그것 또한 구룡사의 출발도 통도사가 준비를 해드렸던 것이지 않습니까? 시발점이 통도사였고 정우 대장로의 원력이 겹쳐지면서 강남불교를 지켜나게 됐던 거죠. 그 출발도 통도사 부산 경남이었습니다. 그러고는 2000년대, 그게 1990년, 2000년으로 오면서 또 다른 한국 불교의 든든한 버팀목이 등장을 했죠. 그게 바로 법륜스님이 이끄는 정토회입니다. 요 정토회의 시발점도 다양한 시발점이 있습니다만, 그 주축들이 바로 부산 경남 출신들이 부산 경남에서부터 그 운동이 시작이 됐지 않습니까? 아마 동아대학 출신들이 많을 거예요. 제하고도 아주 막연한 유수스님도 동아대학 출신이고 통영 출신들이고, 그 안에서 실물을 보는, 그리고 일선에서 있는 정토행자들 중에서도 초창기 그 틀을 잡았던 사람들이 거의 부산 경남 출신들이 많았죠. 오늘날은 한국에서 만약 정토회가 현재 없다라고 한다면 현재 한국 불교가 얼마나 심심했겠습니까?
그리고는 80년대 들어와서 또 다른 운동이 하나 일어났었죠. 맑고 향기롭게. 이거는 송광사가 주도를 했었죠. 그런데 그 주축은 또 부산이었습니다. 송광사에서 그 스님들이 활동을 하면서 맑고 향기롭게, 그리고 경전 읽기 모임 뭘 이리 하면서 불교의 새바람을 불어여 줬는데, 송광사에서 추진을 했죠. 그런데 그 주축은 또 부산불교였습니다. 80년대 들어와서 오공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군부가 국가를 지배해서는 안 됩니다. 이미 국가는 너무나 많이 성숙했고 폭력으로 상대를 제압해서는 안 됩니다 하면서 민주화 운동을 이끌었던 분은 백양사 출신의 지선스님이셨죠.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호남, 특히 광주의 시대적 배경 때문에 그렇게 출발을 했던 거죠. 그렇게 해서 오늘날 불교가 80년대, 90년대 오면서 사회적 역할, 특히 민주화 운동을 할 수 있는 힘은 광주 쪽에서 출발을 했었죠. 그리고는 2000년대에 들어와서 보디트리, 인도불교를 복원하고 스님을 양성하고 수행학교를 부처님이 성도했던 바로 그곳 붓다가야 보리수 옆에 설립을 하고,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지구를 상대로 누구든지 수행을 하고자 하고, 특히 부처님이 보리수 아래서 깨달는 그 순간 사용했던 팔정도 수행체계, 이건 저희들은 오리지널 붓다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이런 수행으로 이 수행법을 다시 복원을 하고, 이 수행법의 기초에서 부처님이 보리수 아래서 불교와 수행을 창안할 때 바로 그 정신으로 돌아가고 그 오리지널 수행 기술을 복원했고, 그리고 인도 스님들을 양성하고, 그리고 누구든지 전 지구 차원에서 불교와 수행을 배우고자 한다면 부처님이 성도했던 바로 그곳으로 와서 수행을 하시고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기여하세요 하고 <clears throat> 그 운동을 하겠다고 했던 곳도 바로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곳 경남 김해 다보산 자락이죠. 이걸 원래는 신어산이라고 하는데 저희들이 와서 인걸지령 물화천보라고, 사람이 뛰어나면 땅도 신령스러워지고 물건이 뛰어나면 하늘의 보배가 된다, 천하의 보배가 된다 라고 해서 그 산의 이름이 정해진 게 있습니까? 누군가가 정했겠죠. 그래서 저희들도 여기를 다보산, 영축봉 이렇게 했던 거죠. 다보산이라고 했던 거는 부처님이 활동했던 왕사성의 뒷산이 다보산입니다. 그리고 그 다보산 끝자락이 영축봉이죠. 우리는 흔히 영축산이라고 하죠. 거기에 터를 잡고 시작을 해서 이제는 부처님이 성도했던 붓다가야에 당당하게 250개 사찰 중에 가장 큰 사찰로 터를 잡았고, 2020년에는 조계종에서 그 학교 안에 저희들이 설립한 Buddhagaya International Sati Institute, 흔히 국제수행학교 안에 분황사를 세우고 스님들 양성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비구니회와 백천문화재단에서 의료센터를 건립을 하고 지역민들에게 의료봉사를 하고 있죠. 이런 그 흐름의 출발점도 제가 통도사였고 또 부산 경남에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근세 150년의 사회뿐만 아니라 불교, 특히 불교를 보면 부산 경남에서 새로운 콘텐츠나 프로그램이 만들어지면 그것이 전국으로 확산되고 서울로 확산됐습니다. 한번 지금 냉정하게 보시면 정치, 경제, 그리고 불교, 또 서울이 중심이죠. 모든 게 서울에 다 있죠. 그런데 서울에서 만든 프로그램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서울에서 전국 차원에서 프로그램이나 불교 콘텐츠가 만들어져서 전국으로 확산된 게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필요하죠. 2008년도 저희들이 단위 사찰로는 최초로 평생교육원을 허가를 받았죠. 평생교육원 허가받는데 엄청나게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허가받은 그 노하우를 가지고 조계사에도 평생교육원을 만들어줬고 통도사도 평생교육원을 저희들이 가서 만들어줬죠. 지금은 잘 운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조계사에 만들어준 평생교육원은 아마 상담하는 쪽에서 아마 지금 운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고, 2008년도에 그 맹상을, 그 민간 자격을 등록을 할 때 맹상 분야 민간 자격 1호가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사띠 마스터입니다. 그 이후로 많은 불교 단체들이 이걸 모방을 하고 있죠. 그리고 수행이라는 이름으로 교사 직무 연수를 최초로 시도했던 곳도 여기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만들어놨던 그 많은 프로그램들이 전국에서 시발점이 되고 그 프로그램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준 것도 바로 저희들이죠. 많은 사람들이 위파사나라는 용어를 사용할 때 부처님은 사띠라는 용어를 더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니 위파사나라는 용어도 좋지만 사띠라는 용어로 수행 용어를 씁시다. 부처님은 그 부분에 더 많은 비중을 뒀습니다. 라고 20년 전에 했을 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위파사나라는 용어 자체가 조금 시대를 반영하지 못하는 용어로 느껴질 정도로 전 지구 차원에서 사띠라는 용어가 대세로 자리를 잡게 됐었죠. 현재 지금 입고 있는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이 대한불교 조계종에서 제정한 조계종 스님들의 정복입니다. 의제법 1조가 이렇게 입도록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잘 안 입죠? 근데 제가 이렇게 가사를 입고 다니니 또 한 사람 두 사람 이 가사를 입기 시작을 하고 있죠. 언젠가 존경하는 선배 진간 스님을 만났더만 스님 그거 뭐요? 그래서 아니 스님이 가사를 입어야지. 그러니까 아 맞네, 스님들은 항상 가사를 입어야 되네 하면서 가사를 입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저는 그 선배 스님이 얼마나 고마운지. 그러니 이런 모든 불교 운동에 지난 150년의 불교 운동의 뿌리가 바로 통도사를 중심으로 하는 부산 경남이었고 또 범어사도 있습니다. <laughs> 여기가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산 경남에서 활동하던 많은 불교도들은 아, 서울에 가서 활동을 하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하지만 서울에서 불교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항상 부산을 주목합니다. 부산에서 만들어진 프로그램, 부산에서 만들어진 불교 콘텐츠가 경쟁력이 있으면 서울로 올라가서 전국으로 확산되는 행국이었죠. 이런 대한불교진흥원이 만들어지는데, 저는 대한불교진흥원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가장 크게 방점을 찍는 것은 바로 불교 방송을 허가받고 그 토대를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기독교는 기독교 방송이 있었죠. 그 당시에 천주교 방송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불교 쪽에 방송국을 허가를 해주려고 하니까 종교의 형평성 때문에 어부지리로 천주교도 방송 허가를 받게 됐던 거죠. 그 이전에는 기독교 일방적이었죠. 그런데 불교가 방송국을 갖게 되니 이제 같은 매스컴을 가지게 됨으로 인해서 불교에 대해서 그렇게 함부로 대하지는 못했습니다. 그 역할이 한국 불교를 지키고 한국 불교를 지탱했던 가장 큰 힘이었다. 그것이 바로 대한불교진흥원을 설립한 대원 장경호 거사님의 최대의 공덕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다른 여러 활동도 있었지만 그 중에 불교방송국을 설립을 할 수 있었던 것. 그리고는 통도사에서 BBS 불교방송국이 만들어지고 얼마 있지 않아서 그러면 TV도 만들어야지. 불교 TV도 만들어야지. 해서 지금 BTN 불교 TV가 만들어졌던 것도 통도사 태흥스님이 시작을 했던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런 라디오 불교 방송이나 TV, BTN 불교 TV나 이 또한 통도사로 중심으로 한 데서 시작이 된 거죠. 대원 장경호 거사님도 구한오스님으로부터 만법기일 일기하처라는 화두를 받아서 시작을 했던 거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한국 불교의 지난 150년의 판은 바로 통도사를 중심으로 해서 바꾸었고, 그 중심에 부산 경남 지역 출신들의 많은 원력가들이 등장을 하게 됐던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원력들이 꿈이 전파되기 시작을 했고 원력이 성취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내일은 대원 장경호 거사님이 대한불교진흥원이 성공을 할 수 됐던 배경, 제가 생각하는 그 배경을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고 장경호 대원 거사님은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내일은 제가 원명 도일스님 대장로가 화성의 보맹사의 해주로 가시는 날이라서 내일 거기에 참석해서 인사 올리러 갑니다. 그래서 아침에 아마 7시에 출발할 것 같아서 절에 도착을 해서 할란지 아니면 절 못 미쳐서 아침 탁발을 하고 절에 들어가든지 그리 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아따, 이 신나게 소개하다 보니까 시간이 이리 돼버렸네요. <laughs> 다른 사람을 칭찬을 하는 게 이리 신나야 됩니다. <laughs> 시간 뭐 좀 가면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 칭찬하고 다른 사람 공덕을 드러내는 일인데 신나죠? 근데 조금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내일 화성에 원명도일 대장로께 문안인사 가는 중간에 아침 탁발 나오겠습니다. 비 오는데 감기들 조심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수키오토. <laughs>